친구들 안녕, 훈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어요?
전도사님, 저는 지난주에 유치원에 새로 나온 친구랑 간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맞아요. 태국은 불교 국가이기 때문에 교회를 안 가본 친구들이 많아요.
그럼 우리가 먼저 다가가서 따뜻하게 인사해주고 잘 챙겨주고 그래야겠어요.
근데 그렇게 다른 나라에 사는 친구들은 어떻게 예수님을 알 수가 있을까요?
예수님을 모르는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선교라고 하지. 그리고 그렇게 선교하시는 분들을 우리가 선교사님이라고 부르는 거야.
맞아요. 선교사님들이 세계 여러 곳에 나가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계세요. 오늘은 선교사였던 바울을 도와 함께 일했던 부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는 로마에서 살았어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예수님을 믿고 서로 사랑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로마의 황제였던 글라우디오가 명령을 내렸어요.
로마에 사는 유대인들은 모두 떠나라!
아내 브리스길라는 남편 아굴라에게 말했어요.
여보, 우리가 떠나야 된대요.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아굴라는 말했어요.
브리스길라, 우리도 고린도로 갑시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로마를 떠나서 고린도로 갔어요. 고린도에 도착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천막을 만들어 팔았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그때 바울도 고린도에 도착했어요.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면서 천막 만드는 일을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느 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천막을 만들고 있었어요. 아굴라는 브리스길라에게 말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만나면 좋겠어요.
브리스길라가 말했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만나게 해주실 거예요.
그때 바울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찾아왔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바울이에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말했어요.
어서 오세요. 저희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예요.
정말 반가워요. 당신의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바울이 말했어요.
저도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말했어요.
바울 선생님, 저희와 함께 지내면서 예수님을 전하는 건 어떨까요?
맞아요. 마침 저희도 천막을 만들고 있는데 천막 만드는 일도 같이 합시다.
바울이 말했어요.
좋아요. 우리 함께 예수님을 전해요.
바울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함께 천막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함께 예수님을 전했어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바울과 함께 있어서 좋았어요. 바울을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더 많이 알게 되었어요. 바울은 안식일이 되면 회당에 갔어요. 회당에서 유대인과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브리스길라는 아굴라에게 말했어요.
바울 선생님이 예수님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주어요.
아굴라가 대답했어요.
그래요. 우리 천막을 팔아서 번 돈으로 우리 바울 선생님을 도웁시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바울을 돕기로 했어요. 바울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게 말했어요.
브리스길라, 아굴라, 나는 이제 예수님을 전하러 다른 곳으로 갈 거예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말했어요.
바울 선생님, 저희도 따라가겠어요.
맞아요. 저희도 함께 예수님을 전해요.
바울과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여러 곳을 다니며 예수님을 전했어요. 에베소에 도착한 바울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게 말했어요.
여러분은 에베소에 남으세요. 그래서 이곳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세요. 나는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다른 곳으로 가겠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에베소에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어요.
에베소에 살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에베소에서도 천막을 만들어서 팔았어요. 그리고 그 돈으로 바울을 도왔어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온 힘을 다해 바울을 도왔어요. 그 두 사람의 도움으로 바울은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며 계속해서 예수님을 전할 수 있었어요. 예수님을 전하는 것은 예수님처럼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 보여주는 삶을 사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다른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믿으라고 전하는 만큼 중요한 것은 가족들과 친구들, 그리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먼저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맞아요. 예수님 믿으라고 해놓고서 친구들을 괴롭히고 왕따 시키는 건 정말 이상하잖아요.
먼저 친구들에게 따뜻하게 대하면서 사이좋게 지낸 후에 예수님을 전해야 한다는 말씀이시죠?
맞아요. 그리고 선교사님들은 그렇게 예수님처럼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전하는 일들을 다른 나라에 가셔서 실천하고 계세요. 우리는 우리 주변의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직접 전할 수 있지만 우리가 만날 수 없는 저 멀리 있는 친구들에게는 선교사님들께서 예수님의 사랑을 대신 전해주고 계세요. 우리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예수님을 전하고 또 예수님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을 돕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함께 세워져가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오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예수님을 전하며 바울을 도왔어요. 우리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예수님을 전하고 또 예수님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을 돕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지난주 미션이 친하지 않은 사람과 간식을 나누어 먹기였는데요. 친하지 않은 사람과 함께 간식을 나눠 먹는 게 쉽지는 않았죠. 그래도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한번 도전해보세요. 어려운 미션이었기 때문에 딱 3명이 성공했네요. 진우와 선우가 놀이터에서 친구들과 할머니 그리고 아기에게 과자를 나누어 주었대요. 또 유찬이는 새로 전학 온 친구와 민트 캔디를 함께 나누어 먹었대요. 친한 친구가 아니면 간식을 나눠 먹는 것이 쉽지는 않은데 이렇게 조금씩 연습하다 보면 외롭고 소외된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대하는 예수님을 닮은 친구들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지난주 미션이 조금 어려웠으니까 이번 주에는 쉬운 미션을 드릴게요. 바로 밥을 먹을 때 감사 인사 드리기예요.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간식을 먹을 때 먹기 전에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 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라고 말해보기예요. 그리고 음식을 차려주신 분이 뭐라고 대답하셨는지 댓글에 한번 적어주세요.
아침을 차려주신 엄마께 감사해요. 맛있게 먹을게요. 라고 말했더니 그래, 많이 먹고 더 먹으렴 이라고 하셨어요.
아이스크림을 사주신 외할아버지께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그래 그래 많이 먹으렴 우리 똥강아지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돼지인데요.
똥강아지는 귀염둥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음식들을 감사함으로 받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기를 바라요. 그럼 우리 친구들의 미션 성공 소식을 기다리고 있을게요. 안녕.